안녕하세요. OJILAP TV 오지랖대장 유채목입니다. 오늘은 오지랖 사투리 교실 36번째 시간이에요. 아, 지난번 시간에 35번째 시간이에요를 말 안 한 것 같아요. 아유. <laughs> 네, 지난번에는 우리 작은 이모의 에피소드를 가지고 왔었는데요. 오늘은 우리 큰 이모부의 에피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큰 이모부는 마산에서 태어나서 마산에서 자라고 그리고 거제도에서 또 직장생활 하셨고 지금은 인천에서 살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마산 사투리를 좀 심하게 쓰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아, 우리 큰 이모부가 야, 그거 어렵다 어렵다. 그 남한 사람들은 못한다. 아이고, 못한다 아닙니다. 못한다. 네, 못한다는 경북입니다. 이거 제가 틀렸습니다. 그거 어렵다 어렵다. 그 남한 사람들은 못한다. 못한다. 남한 사람들은 못한다. 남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에? 남한 사람이요? 이랬대요. 남한 사람이냐고, 북한 사람, 남한 사람으로 잘못 알아들은 거죠. 무슨 뜻일까요? 아시죠? 나이 많은 사람들, 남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 남한 사람들. 우리 큰이모부의 에피소드였습니다. <laughs> 재밌지 않아요? 나이 많은 사람들을 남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 그거 남한 사람들은 어려워서 못한다. 이렇게 하신 거죠. 그거를 서울 사람들이, 인천 사람들이 듣고 뭐? 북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 남한 사람들? 이렇게 들은 거죠. 우리는 그냥 들으면 바로 아는데 마산분이고 마산말을 쓰셔도 부산 사람들 그냥 들으면 알거든요. 남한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 네, 나이 많은 사람들의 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남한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 남한 사람들. <laughs> 우리 큰이모부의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러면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